어, 그 저기 이번에는 어, 알리캠핑이 여기 요거를 하나 사봤어요. Q 미니 팬 히터라고, 어, 케이씨 인증되어 있고, 그리고 액토 회사에서 오이엠으로 중국에서 생산한 것 같은데요. 목소리다, 목소리가 너무 작다 그래서 팬들이 <laughs> 크게 하려고 합니다. 좀 크게 하시더라도 이해하시고, 음, 부탁드립니다. 이게 이제 사용, 내용을 보면 사이즈는 진짜 뭐라 해야 될까, 남자 손뼉 이렇게 한, 한 뼘 정도 되는 그런 한 주먹 안에 거의 다 들어오는, 어, 크기 정도고요. 어, 제품 사양을 보면, 어, 사백구십 와트 고효율, 고효율 낮은 전력 소비. 예. 그리고 일억 삼성화재 보험 가입했고, 어, 피티씨 히터로 오 초 쾌속 난방입니다. 그리고 사백구십 그램, 사백구십 그램이고, 어, 주파수는 육십 헤르츠, 즉 이백이십 볼트에 사백구십 와트 소비 전력, 그리고 육십 헤르츠의, 어, 주파수를, 한전 주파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쿠팡에서 구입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어, 가끔 거실에서 자기도 하고, 또, 어, 마나님한테 쫓겨나면은 뭐 이렇게 와서 거실에서 자기도 하는데, 가장 주목적은, 어, 차박에서, 어, 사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차박에서 사용할 때 그 제가 직접 만든 전기장판이 굉장히 따뜻해요. 그것도 이제 원적외선 저기 히터로 만든, 만들었는데, 어, 굉장히 따뜻한데, 단점이 뭐냐면 이 겨울에는 이 위풍, 뭐 저기 좀 오래된 집도 위풍 때문에 굉장히 그 춥다 그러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어, 그래서 이거를 지금 소비 전력 제일 낮은 걸, 그런 제품이 없을까 해서 검색을 하다가 이 제품을 딱 발견했어요. 근데 이제 사람마다 호불호가 갈리는데, 어, 가장 중점 둬야 될 게 바로 따뜻해지고, 어, 좀 따뜻해진 그 온도, 온열, 그 온기가 멀리까지 퍼진 그런 제품을 찾았어요.
되게 단순하고 그냥 뭐 속도 조절이나 무슨 뭐, 뭐 어떤 제품은 가습기 기능도 있고 한데 그런 거는 당연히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이거는 만 구천, 만 구천구백 원인가? 쿠팡에서 구매한 거예요. 보면 <clears throat> 제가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일단 그 우리 한전 전기 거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그거를 해봤습니다. 직접 이렇게 한전 전기에다가 해봤는데 엄청 따뜻해요. 자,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 되게 단순해서 요것만, 요, 요, 요 스위치만 딸깍 하면 됩니다. 키면 되고 바로 그냥 따뜻해져 버려요. 오 초 안에. 그리고 이 바람에 팬 소리가 그렇게 크지 않고, 어, 여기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한 일 미터, 한 일 미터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바람이 오는 것 같아요. 이 정도 열기면, 어, 위풍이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렇게 한전 전기에 직접 연결을 했고, 지금부터는, 어, 파워뱅크에 한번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파워뱅크도, 어, 파워뱅크하고 인버터가 있는데, 파워뱅크는 지금 가득 풀로 지금 충전을 한 상태예요. 그리고 요 두 가지 인버터가 있어요. 이건 이제 유사 계단파예요. 유사 계단파인데 저건 중국에서 들어온 거고, 좀 이건 그러니까 피크 전력이 이천 와트니까 실 와트는 실 사용할 수 있는 와트는 천 와트예요. 근데 이게 이제 이거는 뭐랄까 온도가 높지 않아도 바로 그냥 팬이 돌아가고 좀 시끄러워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밸류텍에서, 어, 저기 생산한 건데 오이엠으로 생산한 거죠. 밸류텍이 근데 제품이 참 좋긴 좋아요. 중국산 이렇게 싸구려 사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뭐 다르다 제품도, 유명한 다르다 제품도 있는데 다르다 제품 너무 비싸고, 중국에서 오이엠 제조했지만 성능이 꽤 괜찮고 그 정확한 그 주파수 범위도 또 완전 정확하고, 어, 성능도, 어, 이게 바람 그 팬 소리가 안 납니다. 팬 소리가 안 나고, 어, 이제 굉장히 부하 걸렸을 때만 팬 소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제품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지금부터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짜리 그 온풍기 그거를 구매를 했는데, 이게 저기 파워뱅크하고 연결해서 사용하니까 어우, 엄청난 열량은 좋고 바로바로 바람도 잘 나와서 좋은데, 단점이 아무래도 파워뱅크에서 사용하다 보니까 가정에서 사용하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미니 데스크탑 같은데 데스, 공부하는 방에 그런 거 쓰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이거를 개조를 좀 해야 돼요. 파워뱅크에서 사용을 하거나 차량에서 좀 사용하려면 이 사백 와트짜리인데 이백 와트로 줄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백 와트, 백 와트, 백 와트, 백 와트, 사백 와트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제 중, 그러니까 플러스 선이 일로 이제 몰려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백 와트, 이백 와트, 사백 와트겠죠? 그럼 이 중에서 이 선을 하나 빼면 됩니다. 이쪽을 빼든 저쪽을 빼든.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눕혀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눕혀지기 때문에 이쪽을 빼든 저쪽을 빼든 상관없어요. 빼가지고, 어, 한쪽을, 어, 전열 테이프로 감아서 아래쪽으로 놓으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놓으면 위험하지 않은 게, 나중에는 가정에 있을 때는 또 저걸 풀어서 다시 꽂아 놓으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아래쪽에 놔도, 어, 전열 테이프로 칠해 가지고 감아서 아래쪽에 놔도 문제가 되지 않는 게, 이 뒤쪽에서 앞쪽으로 팬을, 팬바람을 넣기 때문에 이 실질적으로 이 아래쪽은 그 뜨겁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그 변환 테-, 변환 피씨비가 있는데, 이제 팬은 십이 볼트로 돌아요. 팬은 십이 볼트로 돌아서 이것도 약간 응용할 수 있으면 할 수가 있어요. 여기에 조광기나 아니면 저기 모터 컨트롤러 있죠? 그거를 달아서, 어, 온도, 그러니까 저기 팬 속도, 팬 속도를, 어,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저같이 이제 전기를 좀 알고 이런 분들은 쉽게 쉽게 하겠죠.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여기 이렇게 제가 지금 선 하나 뺐죠. 어, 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뺐어. 빼가지고 그러니까, 어, 이렇게 <laughs> 녹화 중인데 좀 조용히 좀 할래? 무엄하다. 음. 자, 지금 어쨌든 우리 저기 아가씨가 저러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를 하고, 어, 뚜껑을 이렇게 닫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뒤쪽으로 이렇게 닫고 이제 조여주면, 나사를 조여주면, 음, 끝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어, 일단 임시로, 자, 이렇게 제가 한쪽을 빼고 한번 돌려볼게요. 어, 그러면 과연 개조가 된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꽂았습니다. 꽂고 스위치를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응? 어, 잘못 꽂았, <laughs> 잘못 꽂았고요.
자, 하얀 걸로 꽂겠습니다. 이거 빼야 되겠네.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해볼게요. 음, 됩니다. 어우, 따뜻하네요. 이제 이쪽에서는 뜨거운 기운이 안 나오겠죠. 이쪽에서만 이제 나오겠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요렇게 눕혀서 사용하거나 요렇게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사용이 되고, 뭐 이렇게 사용하고 싶으면 이렇게 사용하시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바람은 센데 그 열풍기는 아까 그 처음보다는 반으로 줄었지만 그래도 어 전력을 반으로 줄일 수 있어서 어 좋네요. 일단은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디씨, 피티씨 히팅을 이런 거를 살까? 근데 이것도 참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음 그랬는데 그냥 이렇게 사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걸 뭐 더 응용하면 더 줄일 수도 있겠지만 백 와트까지 줄일 수도 있어요. 오십 와트까지 줄일 수 있고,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쪽은, 어, 하나도 안, 이쪽은 안 뜨겁고 반은, 반만 뜨겁습니다. 그래서 요거면, 어, 이, 이 정도 바람이면 차 안에서, 음, 음, 차를 위풍을, 어, 따뜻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좀 한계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백 와트라고 하지만 한 시간에 이백 와트니까 그래 봐야 팔십 퍼센트 잡고 이십팔에 십육, 시간당 이백 와트, 그러면 열 시간이면 이천 와트, 다섯 시간이면 십, 천 와트. 그러니까, 어, 음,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반 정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 천 와트짜리 파워뱅크에서 세 시간 반이나 네 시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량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거를, 어, 좀 더 오래 쓰고 뭐 하려면 그 온도 컨트롤러를 달아서 사용하는 방법도 한 가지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까지 응용을 한번 해봤고요. 내일은 한번 제가 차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따뜻할 것 같아요, 지금 생각으로는. 감사합니다. 이번에 그 파워뱅크가, 어, 이번에 그 파워뱅크가 고장이 좀 났어요. 그래서 지금 수리를 하고 있는데, 어, 수리는 이제 다 됐고요. 어, 수리는 다 됐는데 수리를 다 하면서 생각난 게 있어 가지고 제가, 어, 리뷰를 하나, 어, 할게요.
뭐 어쨌든 뭐 리뷰를 하나 할게요. <laughs> 자, 오늘 뭐 구정 전날인데 이게 뭐 낮에는 누정공사 해주고 와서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은 자, 우리가 일단 이게 잘 될 거예요. 자, 일단 고쳤고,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오면 잘 된 겁니다. 자, 지금 불이 안 들어왔죠? 불이 이제 들어올 겁니다. 키면 들어왔죠? 자, 끄면 이렇게 들어오고. 자, 오늘 그 핵심은 이제 이렇게 켰잖아요. 어, 헤어드라이기 이거에 대해서 한번 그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물론 알리캠핑에서도 이걸 팔고는 있어요. 어, 근데 어, 이 미니 헤어드라이기가 굉장히 어, 제품이 좋습니다. 생각보다 단순해 보이는데 이게 또 이제 헤어드라이기를 많이 쓰는 분들이 이제 여자들이 좀 많이 쓰죠. 남자들도 뭐 쓰긴 하는데 어쨌든 머리 빨리 말리려고 하면 헤어드라이기를 많이 쓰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디씨용이에요. 에이씨용이 아니라서 그 열량이 엄청 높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내가 이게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면 디씨로 사용하는 것 치고 이백 와트인데 이백 와트가 작은 건 아니에요. 그 실제로 바람 나오는 걸 대보면, 어, 뜨겁습니다. 음. 그리고 이거를 지금 이제 온 하잖아요. 그럼 소리가 일반 우리 드라이기 그 소리 있잖아요. 그 정도 소리가 나옵니다. 데시벨이. 그리고 접어서 이렇게 다닐 수가 있어요. 쉽게 이렇게 접어서 다닐 수가 있고, 그리고 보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어, 영, 영이면 오프 시키는 거고, 일이면 찬바람, 이면 뜨거운 바람 이렇게 되는 건데, 이제 이거를, 어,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한 손으로 찍으면서 이렇게 하려 그러니까 약간 어렵네. 자, 자, 됐어요. 개판 오 분 전에 지금 거실이 뭐 전기 고치고 뭐 그런 일하고 이렇게 테스트기도 있고 측정하는 기구들도 있고 막 그래갖고 납땜 뭐 해가지고 복잡한데, 자, 이제 십이 점 삼 볼트죠. 그러면 지금 차량용도 보통 요 정도 볼트, 십이 점 육 볼트, 어, 그 정도가 원래 전압이니까, 어, 지금 이게 이제 이백 와트씩, 시간당 이백 와트씩 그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켜보면 일 단으로 한번 제가, 어, 켜볼게요. 어, 예, 포커스가 잘 안 맞네. 포커스가. 자, 됐습니다. 일 단으로 제가 한번 틀어볼게요. 소리가 어떤지. 자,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이 바람을 느껴보면 엄청 세요. 어, 약한 게 아닙니다. 약한 게 아니고 <clears throat> 바람도 굉장히 세요.
바람도 굉장히 세고, 이제 이게 이제 지금 따뜻한 바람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 위에 이렇게 이제 바람이 그렇게 이거는 좀 그렇게 세진 않아요. 그런데 열기를 이렇게 보면 어, 따뜻합니다. 아까 그 사백 와트짜리 요거 있죠. 요거 열풍기, 요거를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야, 이거는 어, 엄청 좋아요. 기능도 좋고 가격도 어, 이만 원 정도면 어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데, 이 제품은 오 초 만에 그냥 뜨끈뜨끈해지면서 바람이 나와요. 이백이십 볼트고 어, 굉장히 좋은 제품인데, 이거를 차량에서 사용하기에는 그 아무리 그 인버터가 있다 하더라도 약간 어려울 것 같아요. 내가 테스트를 아까 차에서도 해보고 집에서도 해봤는데, 차에서 해보니까 어, 이게 지금 사백 와트, 오백 와트짜리거든요. 오백 와트짜리니까 어마어마하게 전기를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이 헤어드라이기는 이백 와트인데, 어, 충분히 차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잘만 응용하면 이, 이것으로, 어, 열풍기, 그러니까 차, 차박할 때 그 차에서 열풍기로 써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들-, 생각이 좀 들었어요. 어, 이걸 절, 전기를 좀 아끼려면 방법은 그 타이머를 돌게 한다든지 온도, 온도기를 달아서 그 어느 정도 특정 온도가 되면 다운되게 하고, 또 특정 온도가 내려가면 다시 그 켜지는 방식으로 해도 나쁘지 않겠다 해서 지금 저는 이거를 이제 헤어드라이기, 저는 남자니까 헤어드라이기 잘 안 쓰니까, 그리고 이걸 이제 어 저걸로 열풍기로 한번 개조를 해볼까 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어, 굉장히 따뜻해요. 생각보다. 이백 와트니까 이 제품의 뭐 절반 정도, 아니 절반보다 더, 어, 작게 먹는, 전력을 작게 먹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온도기까지, 어, 온도 컨트롤러까지 달아서 한번 제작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작 다 되면 제가 한번 공개를 해 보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